안녕 키로. 어, 오늘은 저의 키로바이옴이 무엇인지 가벼운 버전을 갖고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선 제가 유튜브를 만든 이유가 있어요. 저탄고지 식이요법이 위험하다는 것을 어, 여러 정보를 갖고 소개해드리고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끔 더 나은 키토제닉 사용 설명서를 제공해드리고자 제가 유튜브를 처음 개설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미 저탄고지를 하시는 분들 한해서 만들어진 영상이다 보니까 저희 채널을 접하실 때 뭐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뒤죽박죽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어, 그럴 거예요. 왜냐면 <laughs> 이미 저탄고지를 하시는 분들 한해서 만들어 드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처음 저희 채널을 오시는 분들도 쉽게 어, 적용할 수 있고 접할 수 있게끔 그런 영상들로 이제 채워나갈 계획이에요. 그래서 그것의 첫 단계로 저희 키로바이옴이 무엇인지에 관련돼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탄고지도 키토제닉이에요. 그래서 육류 위주로 한 키톤 생성 식이요법이죠. 근데 저는 육류는 아니에요. 저희 키로바이옴은 해산물과 생선을 위주로 사용하고 있고 육류는 제한적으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키로바이옴은 키토제닉과 장내 백조 마리의 미생물과 그 미생물이 갖고 있는 유전 정보를 일컫는 마이크로바이옴의 합성어예요. 즉 키토제닉의 이점과 마이크로바이옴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혜택들을 모아놓은 식이요법이죠. 그동안 비만과 과체중에 관련된 풀 수 없었던 그 자물쇠, 즉 그 문제들을 어 이제 장내 미생물학에서 점점 음 뭔가 단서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물론 각 분야의 과학자들이 협의한 것은 아니에요. 저는 장내 미생물학을 통해서 거기서 단서를 찾았고 제 스스로한테도 적용을 함으로써 많은 혜택들을 얻었고 관련 근거들을 갖고 앞으로 내가 어, 나아가야 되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이미 저는 어, 예측을 하는 상황이고, 저희 제자님들, 저희 고객이죠. 어, 그분들한테도 그런 것들을 적용함으로써 많은 데이터들을 지금 제가 갖고 있고 확보하는 중입니다. 특히 이 장은 다양한 질환과 관련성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에이디에이치디라든지 자폐 스펙트럼, 치매하고도 관련성이 있죠. 체중 감소도 장내 미생물학에서 그동안 풀지 못했던 숙제들을 풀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거기에 관련돼서 이미 저탄고지는 독이다라는 영상과 비만을 잡는 끝판왕이라는 영상에서 아카만시아 뮤시니필라 균에 관련된 이야기를 갖고 체중 감소와 연결지어서 제가 설명해 드린 적이 있죠. 안 보셨다고요? 가서 꼭 보세요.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자, 그래서 장을 건강해야지 뇌도 건강하고, 그리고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지 체중 감소의 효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키로바이옴의 식단을 살펴보면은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섭취해요. 장내는 어, 유해균과 유익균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유익균 아이들이 아주 많은 역할들을 해요. 특히 체중 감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죠.
유익균의 먹이가 바로 식이섬유예요. 그리고 이 유해균, 유해균 애들은 음식에서 열량을 추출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고도비만인들이라든지 과체중분들이 조금만 먹어도 살이 쪘다고 하잖아요. 근데 남들은 안 믿잖아. 저는 믿어요. 그건 다 유해균의 비율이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체중 감소의 효능을 얻고자, 그리고 다양한 질환을 일 차적 예방 목적으로 두고자 할 때는 장을 건강하게 튼튼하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저희 키토바이옴은 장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를 섭취함으로써 장내 유익균들을 번식시키고 발효식자재를 사용함으로써 이미 유익균 애들이 우리 몸 안에 계속해서 들어가서 여러 균종들을 보유할 수 있게끔, 확보할 수 있게끔 우리가 그런 식자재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런 식자재들이 뭐가 있을까? 바로 한식인 거예요. 한식. 저희 키토바이옴은 한식 키토제닉이에요. 계속해서 앞으로 저희 키토바이옴을 통해서 한식 키토제닉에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한국인이에요. 그래서 한식을 먹는다고 하면은 그만큼 평생 지속 가능한 긍정적인 그런 결과들도 얻을 수가 있겠죠. 음. 근데 저탄고지는 육류를 많이 섭취해요. 그리고 저탄고지는 인슐린 분비를 억제하고자 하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 하나만을 갖고 만들어낸 식이요법이죠. 저탄고지는 장내 세균총에 관련된 이야기는 없어요. 어, 이야기 있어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인 육류를 많이 섭취한다는 거죠. 키토바이옴이 식이섬유를 섭취하기 때문에 뭔가 당 함량이 높기 때문에 저탄고지에 비해서 인슐린 분비를 급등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여러분 절대 그러지 않아요. 이 채소들은 인간이 먹는 게 아니라 장내 백조 마리의 미생물들이 먹습니다. 인슐린 절대 스파이크 치지 않아요. 포화지방을 많이 먹는다든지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든지 하는 그런 어떤 사소한 방해물에 의해서도 어, keto out을 일으킬 수 있다는 근거를 이미 다 영상에서 제시했어요. 앞으로 더 많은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아직 지금 아, 그냥 워밍업 수준이에요, 여러분. 절대 잊지 마세요. 저는 여기에서 절대 멈추지 않아요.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더 많이 있어요. 저의 목적은 다양한 질환을 예방하는 것. 그걸 일 차적 목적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운동 유튜버냐 뭐 그렇게 뭐 건강 유튜버냐 말할 수가 있는데, 저는 자칭 예방 유튜버. 아프면 뭐예요? 아프기 전에 예방하면 되죠. 근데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해야 되고, 수집한 정보들을 나만의 공식을 만들어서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나쁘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닐 거예요. 자, 아무튼 이 장하고 또 다양한 질환하고 연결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면은 장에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구십 퍼센트 이상 합성이 돼요. 이 세로토닌 수치가 떨어지면은 우울증이 옵니다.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한테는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라는 것을 처방하죠. 저의 키토바이옴은 장에서 세로토닌을 어마어마하게 합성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효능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장내 유익균이 세로토닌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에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뭐죠? 식이섬유, 발효음식, 그 외에 다른 영양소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영양학적인 여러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세로토닌을 확보한다는 것은 정말 삶의 질을 높이는 거하고 일치해요. 왜? 내가 행복하잖아. 그죠? 저는 행복해요. 저는 늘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장을 관리해요. 잠을 관리하고 운동도 해요. 그리고 일에 대한 어떤 성취와 그리고 저의 모든 제자님들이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마다 난 기분이 좋죠. 만족감도 느끼고. 근데 이 세로토닌을 잘 관리하지 않는다면 삶의 질이 떨어질 수가 있을 거예요. 저탄고지 같은 경우에는 세로토닌을 높일 만한 식자재가 적어요. 채소 섭취를 하라고 키토제닉 식단에서 이미 저는 계속해서 보여드렸어요. 나중에는 저는 이제 과학적 근거를 갖고 또 어마어마하게 심도 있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앞으로는 근데 가볍게는 이제 설명하는 것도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장을 관리해야 되고 행복 호르몬을 관리함으로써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식이섬유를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물론 채소를 먹고 몸에 어, 불편함을 호소하는 장에 관련된 사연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어, 적용될까? 적용 안 돼요, 여러분. 또 다른 방식을 사용해야 되고 부분적인 방식으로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저한테 오는 분들 중에서는 장 상태를 제가 늘 항상 체크를 하거든요. 무조건 저한테 오신다고 해서 저는 키토바이옴을 이렇게 해드리진 않아요. 그렇게 코칭하고 트레이닝하는 거는 저의 스킬이죠. 아무튼 그런 이야기들은 아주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할 거예요. 우선 체중 감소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저희 키토바이옴을 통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나중에는 다양한 질환에 연결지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모든 분들이 키토제닉을 다이어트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저의 영상을 보고 이제 젊은 남성분들 특히 근성장에 관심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아직 전 거기에 관련된 메커니즘에 대해서는 과학적인 근거를 갖고 얘기는 안 했어요. 나중에 할 거예요. 저는 운동 유튜버가 아니랍니다. 운동으로 모든 것을 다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건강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진짜 우리가 건강이 무엇인지. 예를 들면 운동할 때 비씨에이에이 절대 안 먹어요. 예전에 다 먹어봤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의미 없어요. 그게 왜 소용없는지 저는 뇌의 관점에서, 세포의 관점에서, 장내 세균총의 관점에서 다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오히려 비씨에이에이 대신 예를 들면 녹차를 먹는다든지 우엉차, 돼지감자차 이런 거 먹어요. 그런 게 맛도 좋고 건강에 좋고 장내 세균총을 개선시킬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식자재죠. 그런 걸 통해서 진짜 건강이란 무엇인가 이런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키토제닉을 꼭 하는 것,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특히 다양한 질환과 연결지어서 설명을 할 계획이고, 앞으로는 특히 뇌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드릴 거예요. 뇌에서 어마어마한 혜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데이터들이 이미 있어요. 계속해서 확보 중이고 저희 제자님들을 통해서 말이죠. 자, 그리고 어, 단백질을 봤을 때 저탄고지는 육류 위주로 먹지만 저는 육류를 제한해요. 금지는 안 해요. 저는 해산물과 생선 위주로 섭취해요. 제가 해산물을 먹고 생선을 먹는다고 해서 수은 중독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분명 있어요. 모든 동식물의 지방 조직에는 독성 화학물질이 있습니다. 다 있어요. 그러나 육류에 비교해서 오히려 좋은 혜택들도 있죠. 그리고 수은 중독에 관련된 이야기들은 해독에 집중하셔야 돼요. 즉 해독에 관련된 이야기를 알고 계셔야 돼요. 저는 현재 아주 건강하고 아주 즐겁고 아주 재밌게 그리고 아주 쉽고 그리고 고난의 행군이 없이 삼백육십오 일 체지방률 오에서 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집중력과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갖고 가고 있어요. 제가 확실히 탄수화물 많이 먹는 날이 된다고 하면은 아, 얘가 조금 떨어져요. <laughs> 논문 보는 속도도 늘고 이해도도 떨어지고 기분도 다운되고. 제가 늘 누누이 얘기하죠. 건강하게 먹으면 다이어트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더블 보너스로. 자, 아무튼 음, 저도 계속해서 앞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키토바이옴은 한식 키토제닉입니다. 장과 뇌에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장을 건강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건강을 우위에 둔 식이요법입니다. 저희 키토바이옴은 다이어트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